주의 보좌로
이천이십일 년 옥정서머나교회의 고난주간 첫째 날 특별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계신 십자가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예수 피를 힘입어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칠 장 거기 너 있었는가 찬양하겠습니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해가 그 밝은 빛을 잃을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 속에 뉘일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에서 나올 때, 오, 때로 그 일로 주께 영광 영광 영광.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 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고난주간 첫째 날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반석이라는 뜻을 가진 베드로란 이름은 그의 본래 이름이 아닙니다. 그의 원래 이름은 시몬입니다. 요한복음은 시몬의 동생인 안드레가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동생 안드레가 형 시몬을 예수님께로 데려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시몬을 만나셨는데 이때 예수님은 시몬의 이름을 게바, 즉 베드로라 부르겠다고 하셨습니다. 반면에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던 시몬을 부르셔서 나를 따르라고 부르셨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처음 부르심을 받은 이야기가 서로 차이가 나는 것은 복음서를 기록하는 시기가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실 때보다 적어도 사십 년 이상 후대이고 요한은 사실보다 의미에 집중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 베드로가 다시 갈릴리 호수에 돌아와서 고기를 잡았다는 요한복음의 이야기를 보면 베드로는 갈릴리의 어부였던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에게 베드로라는 든든한 이름을 주신 것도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시몬 베드로는 정말 주님이 주신 이름처럼 반석 같은 믿음을 가진 믿음직한 인물이었을까요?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바람에 뒹구는 낙엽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줏대 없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마가복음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는 이 고백은 초대교회의 신앙 고백의 핵심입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하는 베드로는 그 이름처럼 굉장히 든든해 보입니다. 그러나 곧바로 베드로는 예수님의 길을 막고 대들었다가 예수님께로부터 사탄이라는 책망을 듣습니다. 반석은 반석인데 흔들리는 반석 같아 보입니다. 예수님이 붙잡히실 때에는 어떠했습니까? 베드로는 칼을 들고 나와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오른쪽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스승을 지키기 위해 칼부림까지 감수했던 베드로지만 막상 예수님이 붙잡히고 고문을 받을 때에는 그는 어떻게 하고 있었나요? 날씨가 추워서 종들과 경비병들 틈바구니에서 곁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스승인 예수님이 당하시는 고난보다는 내 추위가 먼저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곁불을 훔치고 있는 베드로에게 문지기 하녀가 물었습니다. 당신도 저 사람의 제자가 아닙니까? 우리 베드로, 믿음의 반석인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베드로는 아니요 라고 시치미를 뗐습니다. 그러고도 불 곁을 떠나지 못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다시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당신도 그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지요? 베드로는 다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아니요. 사람들은 참 끈질겼습니다. 이번에는 귀를 잘린 말고의 친척인 제사장의 종이 베드로를 향해 말했습니다. 당신이 동산에서 그와 함께 있는 것을 내가 보았는데 그러시오? 베드로는 다시 부인했습니다. 베드로는 너무 추워서 불 곁을 떠나지 못하고 맴돌면서 마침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때 닭이 울었습니다. 그날 밤 베드로는 얼마나 추웠을까요? 불 곁을 떠나지 못한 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베드로의 두 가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추위를 면하는 것이 먼저인 베드로의 연약함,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는 것이 먼저인 베드로의 비겁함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이 연약함과 비겁함이야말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임을 깨닫게 됩니다. 서머나 교우 여러분, 예수님의 곁으로 나아가지 못한 채 불 곁에 머물며 불 곁을 떠나지 못하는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내 모습임을 고백하며 이제 불 곁을 떠납시다. 그 연약함과 비겁함을 떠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갑시다. 저와 여러분이 있을 곳은 바로 주님이 계신 자리임을 기억하며 주님 곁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스승의 곁을 지키겠다고 다짐했지만 스승의 곁이 아닌 불 곁을 지키고 있는, 그리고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면서까지 그 불 곁을 떠나지 못하는 베드로의 연약함과 비겁함에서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함과 비겁함으로는 주님의 십자가를 결코 질 수 없음을 기억하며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온전히 따르는 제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이 찬양이 끝날 때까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조용히 기도한 후 고난주간 첫째 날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